군위군이 여름철 폭염으로부터 군민 건강을 지키기 위해 거리로 나섰습니다. 2025년 7월 11일 금요일 오전 8시 30분 군위군은 보건소 앞 네거리에서 양산 ON! 폭염 OFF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폭염에 대비해 군민들의 인식을 높이고 실천을 유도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유동 인구가 많은 출근 시간대를 활용해 안전관리과 직원 15명이 참여했습니다. 참여자들은 홍보 전단지와 물티슈, 부채, 양산 등을 배부하며 폭염 시 행동요령을 안내했습니다. 특히 낮 12시부터 17시까지 외출 자제와 수분 섭취의 중요성, 양산 사용만으로 체감 온도를 약 10도 낮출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군은 앞으로도 경로당과 무더위 쉼터를 중심으로 쿨링용품과 교육자료를 배포하며 폭염 대응에 나설 계획입니다.